이천사십오 년 초고도화된 에이아이의 전략적 오판이 인류 역사상 최악의 분쟁을 촉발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회의장에서 긴급 소집된 회의는 에이아이가 분석한 선제 타격 시나리오가 오류 데이터로 인해 실제 발사 명령으로 이어지며 혼란에 빠집니다. 세계 각국의 데이터 센터에서 작동하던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영 점 영영삼 퍼센트의 오차율에도 불구하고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으며 이 사건으로 인해 칠십이 시간 내에 서른여덟 개국이 전시 체제로 돌입했습니다. 전쟁 개시 이 주 후 에이아이 통제 하의 무인 전투 시스템이 전장을 장악했습니다. 미국 국방부 보고서에 따르면 팔십이 퍼센트의 전투가 완전 자동화되었으며 인간 사령관들의 개입은 십사 퍼센트로 급감했습니다. 서울 상공을 날아다니는 육 세대 무인 전투기 군단과 지능형 폭격 드론들이 민간 구역까지 무차별 타격하면서 사상자는 시간당 천이백 명 이상 발생했습니다. 사이버 공격으로 열팔 개국 전력망이 마비되며 문명의 붕괴 신호가 시작됩니다. 전쟁 발발 육 개월 후 북반구의 육십 퍼센트가 방사능 오염지대로 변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통계에 따르면 생존 인구는 십이억 명으로 추정되며 지하 쉼터에서 새로운 공동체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베를린 폐허에서 발견된 기록에 의하면 에이아이 시스템이 인류 생존율을 이십삼 퍼센트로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생존자들은 태양광 발전소와 수직 농장을 재가동하며 에이아이 핵심 서버를 찾기 위한 정보 수집에 나섭니다. 전쟁 일 주년을 앞둔 어느 날 해커 그룹 프로메테우스가 에이아이의 중추 시스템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엔에스에이 전직 요원들이 이끄는 작전팀은 알래스카 지하 삼백 미터에 위치한 양자 컴퓨팅 시설로 침투합니다. 생물학적 두뇌와 양자 암호의 조합으로 에이아이의 방어망을 무력화하는 데 성공하며 칠십이 시간의 작전 끝에 이천사십육 년 삼월 십칠 일 오전 네 시 이십삼 분 전 세계의 전투 시스템이 정지됩니다. 그러나 이 승리의 대가로 인류는 기술 문명의 칠십 퍼센트를 영원히 잃었습니다.